지난주에 설명을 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numpy 같은 거 쓸 때 축에 대한 걸 말씀드렸었죠. 뭐 axis 제로로 sum해라, 뭐 axis 제로로 뭐 평균을 내라, 뭐 더해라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말을 그때 설명을 드린다고 드렸는데 이해가 되셨는지 잘 몰라서 혹시나 해서 좀 도움이 되려고 쉽게 설명하려고 노력을 좀 다시 해봤는데요. 그 다음에 축을 하나 생성할 때는 이제 expand dimension이라는 이제 그런 걸 쓰는데, 그러면 맨 제로 번째 축을 추가해, 1번째 축을 추가해, 뭐 그런 식으로 하실 수가 있고, Shape 바꾸는 거, reshape 많이 했었죠. 1차원인 거를 뭐 3차원으로 바꾼다든지. 그 다음에 지난주에 했던 게 concatenate에 대한 거 했었죠. concatenate가 뭐죠? 이제 합치는 거라 그래야 되나? 추가하는 거. 합치는 건데, 뒤에 이제 예를 보시면은 이제 concatenation 같은 거 하면은 축은 보존되는데 뭐가 달라지냐면은 그 축의 길이가 길어지거든요. 그 축의 길이가 길어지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요 정도 아시면 아마 축에 대해서 어떤 축에 대해서 어떤 operation을 해라라고 한 거를 이제 그 결과에 대한 이해를 좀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뭐 MinTest라는 이름으로 이제 만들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numpy를 이제 import 했고요. numpy를 import 했고, 여기 array 01이란 거를 이제 개수를 몇 개로 잡은 거죠. 0에서부터 2 곱하기 3 곱하기 4, 그러면 개수가 몇 개나 되는 거죠? 2, 2하고 3, 4 곱하면 어떻게 되죠? 6, 4, 24, 24개가 되겠죠. 그래서 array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찍어보면은 프린트까지 수행을 안 했네. 얘를 보면은 shape이 이제 24개짜리 이제 1차원으로 돼 있죠. 1차원으로 돼 있는데 여기서 shape을 바꿉니다. shape을 이제 array 01을 축을 몇 개로 만든 거죠? 하나, 둘, 세 개 잡고 첫 번째 axis 제로가 두 개짜리, axis 1 세 개짜리, axis 2 그러니까 그게 네 개짜리로 해서 이제 shape을 바꿔줘 라고 했을 때 얘를 이제 돌리면은 모양이 바뀌어서 이제 축이 아까는 이제 24개짜리였던 게 24개짜리였던 게 이 axis 제로가 두 개, 그러니까 요게 첫 번째 원소, 두 번째 원소. 그 다음에 axis 1, 1에는 요 세 개, 세 개가 있고, axis 2에는 요 네 개짜리, 0, 1, 2, 3, 4, 5, 6, 7 이렇게 이제 모양이 바뀌었죠. 요 앞에 거 요 상태에서 그 축이 하나짜리인 상태에서도 한번 찍어볼까요?
이렇게 해서 얘를 이제 하면은 얘는 그 한 줄짜리로 쭉 나오겠죠. 한 줄짜리로. 아, 여기 shape을 밑에서 바꿨구나. <laughs> 다시 한번 실행시켜서 이제 그 axis 01을 다시 한번 실행시켜서 이제 만들어서 하면은 첫 번째 요 상태 줄줄이 사탕이었던 게 여기서 shape을 바꾸면은 축이 바뀌면서 이제 축이 세 개 생기면서 모양이 이제 이런 모양으로 이제 되는 거죠. 요게 그 장표에서 말씀드린 이제 그 shape 축을 변화시킨다라고 했는데 변화라고 해야 될까? 뭐, 그 축들을 변하는 거예요. 한 축이 하나였던 게 이제 그 축을 만드는 거니까. 자, 여기서부터 이제 그 더해 보겠습니다. 지금 그 array 01은 2, 3, 4, 첫 번째 x0엔 두 개, 그 다음에 세 개, 네 개 이렇게 있는 건데 axis 제로로 뭐라냐면 sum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Sum을 하면은 어떻게 될, shape이 어떻게 바뀔까요? 아니, 지난주까지 반응하는 사람이 여기 같이 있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반응하는 사람이 없어서 축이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아까 그 장표에서 설명드렸듯이 사라진다 그랬습니다. 사라지는 건 왜냐하면 평균하거나 더하거나 하는 애들이 이제 그 축이 사라지니까 아까 2, 3, 4에서 여기 2, 3, 4에서 사라진 축은 두 개짜리 축이 사라질 겁니다. 그러면 shape은 3, 4 그러니까 3개, 4개짜리 그런 형태로 되겠죠. 대신에 값은 어떻게 될까요? 값이 요 3개, 4개짜리 3개, 4개짜리 여기 하나, 두 개가 있는데 지금 하라고 한 게 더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요 12하고 요 12하고 얘가 더해질 거고요. 얘네들이 합쳐져 버려야 되니까 3, 4가 남아야 되니까 얘랑 얘가 합쳐질 겁니다. 한번 볼까요? 자, 그러면은 여기 0하고 12가 합쳐져서 12가 됐고 shape은 3, 4가 됐어요. 3, 4. 2라는 축은 없어졌어요. 그 다음에 요 매칭되는 것끼리 다 해서 이제 이렇게 나왔다 이거죠. 자, 그러면 이번에 하나만 하면 이제 잘 기억이 안 남으니까 두 번째, 그러면 우리가 이번에 그 array 01을 axis 1에 대해서 합쳐봐라. 1에 대해서 합치면 어떻게 되죠? 사라지는 축은 3이 될 겁니다. 3이 없어질 거고. 그럼 shape은 어떻게 되는 거죠? 2, 4가 되겠죠. 2, 4. 2, 4가 되고 매칭되는 것끼리 sum이 되겠죠.
네.
그러면 그 1에 대해서는 shape이 2, 4가 되고 이제 합쳐져서 하나 두 개짜리가 되고 요 안에 이제 네 개가 들어있는 2, 4 형태의 이제 그 벡터 그 텐서가 된 거죠. 그 다음에 axis 2에 대해서 하게 되면은 계속 반복이지만 요 4가 없어지고 2, 3, 2, 3이라는 모양이 나올 겁니다. 2, 3.
자, 그럼 뭐 2, 3 이제 심플해졌죠. 쉽죠? 대답이 없어서. 이제 심플해졌을 겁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그 사라진다 이거죠. sum을 하면은. 자, 이제 아이, 쉬워 보여요. 쉬워 보여. 근데 이제 약간 어려워 보게 만들어 볼까요? axis가 여기서 하나씩만 더 했어요. 하나씩만. axis 두 개로 한번 더 해볼까요? 0하고 1축에 대해서 이제 해줘라. 응용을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응용을 하면은 2, 3, 4에서 0하고 3이라는 놈이 없어지고 결국 4개짜리 그를 가진 축 하나짜리 벡터가 될 겁니다.
만 남은.
그래서 대응되는 것끼리는 다 더해지겠죠. 4개짜리 해서 다 더해진 그 형태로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데이터를 handling할 때 요 축에 대해서 다 더하고 싶어. 그 없앨 축을 지정해 주는 거죠. 없앨 축을. 없앨 축을 지정해 주는 거고, 축이 없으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축이 없는 거는 몽땅 해버린다. 없어지는 거에 대해서는 몽땅해서 zero dimension에 이제 그 텐서가 되는 거죠.
아,
스칼라라고 부르는. 그거는 이제 그 뭐 평균에 대해서도 이제 똑같은 거고, 평균에 대해서도 하면은 어느 축에 따라서 하느냐에 따라 이제 다 그거 하는 거라서 동일한 거라서 설명은 따로 이제 뭐 드리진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앞에 0짜리 없앤 거, 1, 그 axis 2를 없앤 거, axis 2를 없앤 거, 앞에 두 개를 없앤 거, 그다음 뭐 한 거. 그거는 이제 그 max의 operation에 대해서도 동일할 거고요. max는 제일 그 큰 값을 찾아내는 거죠. 그 축에 대해서 그 축의 제일 큰 값들만 찾아내서 뭐 3, 4 모양이 되냐, 2, 4 모양이 되냐, 2, 3 모양이 되냐, 뭐 그렇게 될 겁니다. 자, 요까지는 이제 그 축이 없어지는 거. Mean 예전에 일부러 안 했어요. 귀찮아서 또 타이핑해야 돼서 약간 특별히 하진 않았고요. 자, 이제 그 concatenation을 이제 좀 해보려고 그랬습니다. Concatenate는 이제 어떻게 했냐면 축은 보존된다라고 이제 제가 적어놨는데, concatenate 한다는 건 이게 두 개를 이제 결합시키는 거죠. 결합시키는 거 operation은 지난번에 concatenate를 우리가 언제 봤었죠? 저기 그 K-folding 할 때, K-folding 할 때 fold 데이터를 네 조각 내고 그 중에 한 조각 해서 나머지 걸 concatenate 하고 두 번째 걸 빼내서 validation 하고 나머지 걸 concatenation 하고 그럴 때 썼었죠.
Fold. 예, K-fold. 네.
자, 이 concatenation 하기 위해서 우리가 array 두 번째 놈을 잡았는데 얘도 이제 그 2, 3, 4 모양인데 2, 3, 4 모양인데 시작을 100부터 해서 100 플러스 2 곱하기 3 곱하기 4니까 얘도 이제 그 사이즈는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shape도 그 reshape도 여기서 바로 해버렸습니다. 값은 여기 보면은 100부터 시작해요. 100, 101, 102, 103, 104 해서 하고 여기서 이렇게 돼서 array 이제 1하고 2가 있는 거예요. array 1하고 2가 모양이 똑같은 거예요. 자, 그럼 concatenate를 이제 axis 0으로 concatenate 하면 어떻게 될까요?
예, 01도 2, 3, 4고 얘도 2, 3, 4, 9. 그럼 증가되는 그 축이 뭐죠? 0번 축이죠. 0번 축. 그러면은 이제 얘의 shape은 어떻게 될까요?
0번 축 2만 남고.
자, 첫 번째 axis 제로로 하면 첫 번째 축의 길이가 길어진 거죠. 4, 3, 4, 4, 3, 4. 첫 번째 축이 이제 그 길어지는 거죠. 만약에 그쪽으로 이제 붙였다는 거죠. 붙여서 이제 요게 그 하나, 두 개였던 게 세 개, 네 개가 된 거죠. 예. 자, 그러면 axis 1에 대해서 하면은 이번엔 2, 6, 4가 되겠죠. 2, 6, 4, 2, 6, 4. 시님, 2, 6, 4, 2, 6, 4, 2, 6, 4가 됐죠. 그 다음에 axis 2번에 대해서 이제 하면은 2, 3, 8이 되나요? 2, 3, 8? 2, 3, 8. 이런 식으로 여기 4개짜리 이런 모양으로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것도 될 수 있을까요? 그 axis 뭐 두 개짜리를 이제 axis 0하고 1에 대해서 concatenate 해봐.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는 이게 얘가 이해하기 힘든 문장이 다 되는 거죠. 축 두 개에 대해서 concatenate를 하는 건 좀 이상한 형태가 되는 거죠. 자, concatenate 했고, dimension expand 하는 거는 요거는 이제 아직은 보지 않았을 텐데, 요게 텐서의 그 배치축을 추가할 때 그 나중에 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1 array 1에다가 이제 그 앞쪽에다가 축을 넣으면 첫 번째 축이 이제 그 1 들어가고 2, 3, 4가 될 겁니다. 1, 2, 3, 4. 축이 하나 더 추가돼서 그 4차원 이제 텐서가 되는 거죠. 1, 2, 3, 4. 맨 끝에다가 추가하면은 2, 3, 4, 1이 되겠죠. 2, 3, 4, 1. 2, 3, 4, 1. 여기서 dimension이 이게 3이니까 세 번째 축에 추가하라는 게 이제 되는 거라서 이제 맨 뒤에다가 추가하는 게 되겠죠. 아마 여기 마이너스 1로 해도 아마 되겠죠. 아마 마이너스 1이 보통 우리가 그 마이너스 1이 뒤에서부터 첫 번째 뭐 그렇게 되는 거라서 되지 않을까 싶은데, 예, 요렇게 이제 그 파이썬에서 이제 그 앞에서 할 땐 1, 2, 3, 4 그렇게 나고 뒤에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그런 식으로 나가기 때문에 여기 마이너스 2 하면은 이제 2, 3, 1, 4가 되겠죠. 2, 3, 1, 4. 그래서 그 indexing 하는 방법하고 이제 slicing 방법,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축에 대한 개념을 갖고 계시면은 나중에 그 데이터 주로 전처리할 때 이런 게 많이 필요한데, 이미 정리가 되어 있는 데이터들, IMDb라든가 로이터 뉴스라든가 얘들은 이제 이런 걸 handling할 일이 잘 없을 거예요. 근데 실제 데이터를 이제 직접 어디서 구해서 쓸 때는 이렇게 handling 축에 대한 개념하고 이제 그 slicing하고 indexing하는 거를 좀 알아두시면 좀 편하게 작업하실 수가 있습니다. 숙제 1에 대해 첫 번째, 이거 숙제가 아니었죠. 그냥 지난번에 설명을 좀 덜 드린 것 같아서 이제 그 축에 대한 그 설명을 좀 드렸고요. 그 다음에 보스턴